네, 공정하고 정확한 글로벌 종합 일간지 아시아투데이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한 주가 또 출발했는데요. 팔월 십일일 월요일 아투티비 데일리 뉴스 출발합니다. 자, 오늘 저희 방송 제목이요. 배지를 지키려는 자, 배지를 빼앗길 것이요. 나라를 지키려는 자, 배지를 지킬 것이다 라는 제목인데요. 자, 어떤 내용인지 잠시 후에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아시아투데이 일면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아투데이 오늘 일면에서요. 제가 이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좀 클로즈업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시아투데이 창간일 이천오 년 십일월 십일일 이십 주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십 주년. 보니까요, 제, 어, 방송인, 아나운서, 언론인으로서의 제 생일과도 똑같더라고요. 아시아투데이 생일이요. 어, 이천오 년 창간된 이래 올해로 저희가 십일월 십일이 되면은 정확하게 이십 주년을 맞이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아, 오늘날 아시아투데이가 있게 해준 많은 브이아이피들을 모시고 이십 주년 창간 기념식 행사를 하는데요. 정말 여러분들을 많이 초대를 하고 싶습니다. 더, 어, 아울러 또한 이 부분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아투데이는 오직 대한민국의 발전과 국민 행복, 인류 평화를 위해 정론을 펼치고 있습니다. 정파에 흔들리지 않고 좌우에 흔들리지 않고 국가 발전, 국민 행복, 그리고 인류 평화, 세계 평화를 위해서 정론을 펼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시아투데이 티비, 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저희 아투티비를 응원해 주시는 박경현님, 방송 시작하기 전부터 음, 저희 방송 홍보해 주시고, 배지를 지키려는 자 배지를 빼앗길 것이요, 나라를 지키려는 자 배지를 빼앗길 것이다. 월요일 시작하는, 어, 첫 방송 이지애 앵커님 방송 진행 많은 시청, 관심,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셨는데 저희가 더 감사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박경현님, 또 정도의 길님 등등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실시간 댓글, 그리고 좋아요, 구독, 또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면 기사 먼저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는요, 이 제목입니다.
미 통상 안보 다중압박 기로에선 이 실용 외교. 한번 볼까요? 자, 여름 휴가를 마치고 복귀한 대통령의 트럼프 대응 구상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대통령이 닷새간의 휴가 기간에도 미국과의 통상 안보 협상 전략 마련에 집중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통상 문제뿐만이 아니라 안보 문제에서도 청구서를 들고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당장 이제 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한미 정상회담에서 대통령의 국익 중심 실용 외교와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우선주의가 어떤 지점에서 절충점을 찾을지, 또 어떤 지점에서는 좀 충돌을 할지 국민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아직 며칠이다라고 양국에서 발표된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 며칠일 것이다라고 추측은 어, 하고 있는 내용들이 지금 오고 가고 있는데요. 저희는 언론이기 때문에 공식적인 두 나라의 발표가 있을 때 언제다라고 확정지어서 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소식 한 가지 있네요. 현대자동차 그룹의 올해 상반기 영업이익이 독일의 폭스바겐 그룹을 누르고 글로벌 첫 이 위에 올랐습니다. 우와, 대단하네요. 폭스바겐이 중국 시장에서 고전하고 있지만 이미 현대차는 해당 시장 의존도를 크게 줄였고 제네시스와 에스유브이, 전기차 등 고부가 가치 전략이 성공하면서 영업이익률도 두 배로 벌어졌다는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자, 관련해서 김필수 대림대 자동차학과 교수는요, 이렇게 말을 했네요. 미국에서 폭스바겐은 없는 하이브리드를 많이 팔고 유럽과 동남아 등 세계 시장에서 도요타와 비슷한 수준의 기술력을 가진 전기차와 수소차 등의 판매를 늘린다면 향후에 양적, 질적 측면에서도 실제적 이 위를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저는 우리 국산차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뭐 현대자동차의 딸은 아니지만 저희 아버지께서 현대자동차 부품, 모터 쪽을 만드는 생산하는 회사를 운영하셨기 때문에 이 현대자동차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각별한데요. 뭐 그게 아니라도 어쨌든 국산차에 대한 저는 애정이 굉장히 각별한데 폭스바겐을 제친 현대차, 이 기사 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치권 소식, 아, 본격적으로 여야 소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당 소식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사진, 정청래 대표가 취임 후에 첫 고위 당정협의회를 협의회에 앞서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제일 왼쪽에 정청래 대표, 그리고 김민석 국무총리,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이 종로구 총리 공관에서 열린 고위 당정협의회에 앞서서 어, 이렇게 웃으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정청래 대표가 취임 후 일주일 동안 강한 리더십을 앞세워서 각종 현안을 신속하게 처리하며 개혁당 대표로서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 행보를 보면 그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정 대표는 신속한 결정과 과감한 인사로 개혁 드라이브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이 일에 취임 이후에 삼 대 개혁 태스크포스팀을 의결하고 위원장 인선을 마무리하는 등 속전속결 행보를 보였는데요. 그 삼 대 개혁이라는 것이 정청래 대표가 말하는 삼 대 개혁은 검찰, 언론, 사법 등 이 삼 대 개혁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주 어, 본격적인 어, 힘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야당의 모습 한번 볼까요? 이렇게 강하게 나오고 있는 여당과 야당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요? 자, 일단 드디어 지난 주말쯤에 음, 첫 합동연설회가 열렸습니다. 보수의 심장이라고 하는 대구에서 첫 합동연설회를 열었던 국민의힘. 저희가 라이브로도 현장의 모습을 연설회를 보여줬는데요. 자, 그런데 씬스틸러가 있었습니다. 바로 사진에 보이는 전한길 전 강사께서 음, 국민의힘 합동연설회 현장에서 어, 연설 도중에 김근식 후보의 연설 중에 이제 배신자를 앞에 있던 지지자들과 함께 배신자를 외치는 어, 그런 모습이 언론에 많이 포커싱이 됐습니다. 자, 저는요, 음, 우리나라 국민성, 우리나라 국민들의 국민성, 그리고 언론의 행태가 어떤 하나의 이슈가 있을 때 그 이슈를 함께 블랙홀을 만드는 이런 어, 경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모든 언론들이, 모든 방송들이 그 이슈를 다루더라도 진짜 이 현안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의 언론만은 음, 그것을 좀 포커싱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국민의힘 전대에서 가장 주목받아야 했던 부분은요. 음, 물론 당원의 한 분인 전한길 씨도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바로 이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후보들 보시면 중간에 당대표 후보, 그리고 어, 오른쪽에 청년 최고위원 후보, 왼쪽에 최고위원 후보들이 있습니다. 후보들이 누가 나왔는지, 후보들이 이 대구 경북 합동연설회에서 어떠한 메시지를 당원과 국민에게 전달했는지 거기에 언론과 방송이 좀 포커싱을 맞춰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이날 음, 저는 좀 임팩트 있었던, 강력했던 음, 메시지들을 좀 골라봤습니다.
먼저요. 자, 모든 후보들의 그 연설 내용은 아시아투데이 저희 라이브 실시간으로 다 나왔습니다. 그걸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중에서도 좀 강했다, 강력했다 메시지가 아, 그런 부분들을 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장동혁 후보가 대구 경북 합동 연설회에서요. 오프닝 때요. 경상도 사투리를 <laughs> 구사를 했습니다. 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오늘 대구에 와서 어떤 어르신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자, 장동혁 후보의 어, 오프닝 때, 연설 시작할 때 대구의 어르신께 들은 말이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경상도 사투리로 봐라 봐라 정청래는 저리 어, 삐비비 하는데 국민의힘 너거들은 뭐하고 자빠졌노? 와 입에 본드라도 붙였나? 내 속이 디비진다 디비져. 자, 이렇게 아주 리얼한 현장에서 만난 대구 경북 티케이 어르신의 그 따끔한 질책을 본인이 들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 보수의 심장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대한민국 보수의 심장은 뛰지 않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우리 당원들이 만들어주신 대통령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셨지만 우리가 하나로 뭉치지 못하고 두 번이나 스스로 탄핵의 문을 열어줬습니다. 유난히 추웠던 지난 겨울 차가운 눈보라를 맞으면서 탄핵만은 막아보겠다, 막아내겠다고 부르짖었지만 부족한 저희가 결국 탄핵을 막지 못했습니다. 더 부끄러운 것은 스스로 탄핵의 문을 열어줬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탄핵을 반대했던 당원들을 향해서 극우다, 혁신의 대상이다, 큰 소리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참담한 것은 내란 동조 세력이라는 말 한마디 때문에 보따리까지 내팽개치고 도망가기 바쁘다는 것입니다. 전직 대통령이 다시 구속되고 인권 유린을 당하고 있지만 우리는 혹시나 내란 세력으로 몰릴까봐 절연하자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당원들은 더는 못 보겠다며 당을 떠나고 있는데 보수가 떠나고 있다며 남의 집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보수의 심장이 식었는데 중도의 손과 발이 삭았다며 동지들을 내몰자고 우리는 외치고 있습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낼 때가 됐습니다. 라고 연설을 하면서요. 자, 장동혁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가 이런 임팩트 있는 말을 했습니다. 바로 이 말입니다. 배지를 지키려는 자는 배지를 뺏길 것입니다. 나라를 지키려 하면 배지를 지킬 것입니다. 라는 임팩트 있는 말을 했습니다. 자, 언론에서 계속 주목하고 방송하고 있는 장면은 이 장면입니다.
음, 이 장면이죠. 자, 하지만 여러분, 어, 당대표 후보 연설, 최고위원 후보 연설, 청년 최고위원 후보 연설에서 훨씬 더 어, 우리가 포커싱을 맞춰서 임팩트 있는 내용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 계속 한번 보실까요? 자, 다음은 최고위원 후보로 나온 김민수 최고위원 후보의 발언이었습니다. 연설 내용이었는데요. 어, 어제 그 대구 경북 이후에 뉴델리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최고위원 여론조사에서 일 등을 한 아, 후보입니다. 자, 김민수 최고위원 후보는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보수의 심장 대구에 섰습니다. 보수의 심장은 안녕하십니까? 보수의 심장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두 번 물으면서 어, 연설을 시작을 했고요. 이렇게 이어갔습니다. 제 눈에는 보수의 심장이 멈췄습니다. 제 눈에는 보수의 심장이 더 이상 뛰지 않습니다. 심장이 멈추니 팔과 다리조차 멈췄습니다. 지난 혹독한 겨울에 우리를 지지하는 수많은 국민들과 당원들의 눈물을 봤습니다. 수많은 당원들의 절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의힘이 우리 지지자들의 눈물을 닦아주지 않았습니다. 절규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이 따뜻했던 심장이 멈춰서 더 이상 국민 여러분과 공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국민들의 신뢰를 받고 사랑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면서요. 자, 이렇게 연설을 이어갔습니다. 어깨가 빠질 것 같다. 너무 아프니 팔 좀 놓아줘라. 어제 인권유린의 현장에서 우리의 손으로 뽑고 우리의 손으로 탄핵시킨 윤석열 대통령의 절규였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이번에도 침묵하시겠습니까? 이번에도 외면하시겠습니까? 불의에 한 번 눈 감고 불의에 두 번 눈 감으면 불의가 일상이 됩니다. 국민의힘이 불의에 눈 감으면 대한민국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당당하게 불의에 맞섭시다. 우리 당당하게 불의와 싸웁시다. 이렇게 힘있게 강력하게 호소하는 연설을 했습니다. 자, 국민의힘 전당대회 음, 전체를 보면은요, 뉴스할 수, 뉴스를 만들 수 있는 기사거리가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조금은 일반 레거시 미디어와는 다른 시각에서 좀 힘있는, 임팩트 있는, 그래도 희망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장면과 어, 메시지를 골라서 한번 전달을 드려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서 아시아투데이 신문 지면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자, 다음은 이 소식입니다.
자, 지금 화면, 화면에 보시는 이분이요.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 미군 사령관입니다. 자, 이분이 어, 경기 평택시 캠프 험브리스에서 기자 간담회를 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제목은 이겁니다. 주한미군 숫자보다 능력. 브런스, 브린슨, 브런슨이 병력 재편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내용 함께 볼까요? 자, 제이, 아, 제이비어 티 브런슨 한미연합사령부 유엔 군사령부 주한미군 사령부 사령관이 주한미군 변화를 시사를 했습니다. 주한미군 조정을 통해서 미국과 인도, 태평양 전략을 현실화, 현대화하고 또 중국, 러시아에 대한 견제도 강화하겠다라는 뜻을 드러냈는데요. 자, 중국과 러시아의 해군 남하, 군사적 이동의 위험이 있다. 그리고 병력 변화와 전략적 유연성 확대를 구축하겠다. 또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칠십오 년 이어진 한미동맹이 독특한 관계라며 이 동맹이 북중러와 맞설 수 있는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지역이든 다른 지역이든 한국군보다 더 유능한 파트너를 가진 사령관은 없다. 우리는 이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 이 싸움은 둘이 함께 가는 것이다. 같이 갑시다 는 말이 있는데 좋을 때뿐 아니라 나쁠 때도 같이 가자. 동맹은 피와 불, 전쟁 속에서 태어났고 칠십오 년 넘게 유지돼 왔다. 한미동맹은 세계 어디에도 없는 독특한 관계다 라고 어, 이렇게 기자간담회에서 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요. 어, 주말이 지나고 각 신문사, 언론사별로 어떤 사설을 냈는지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선일보 어, 사설인데요. 첫 번째 제목은 마침내 현실로 다가온 석유화학 위기, 대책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사설이고요. 두 번째 사설은 지금 산재 말고도 시급한 국가 현안 많지 않나 라는 제목의 조선일보 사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앞으로 모든 산업재해 사망사고는 최대한 빠른 속도로 대통령에게 직보하라 라고 지시를 했다. 하지만 이 산재 말고도 시급한 국가 현안이 많다라는 조선일보 사설이고요. 세 번째, 바로 국힘 전당대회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전한길 소동에 휘청거리는 국힘 전당대회, 음, 국힘 전당대회 내용을 다루면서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음, 마지막 결론인데요.
집권 세력이 눈치를 안 보는 것은 민생을 두고 싸우는 게 아닌 유튜버 한 명 때문에 갑론을박하는 야당이 있기 때문이다. 제구실 못하는 야당 때문에 국민만 피해를 보고 있다. 이렇게 일침을 가하면서 야당의 역할을 좀 주문하는 그런 사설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중앙일보 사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일보 첫 번째 사설은요. 한미연합사령관 입에서 나온 주한미군 감축 가능성, 역시 기자회견 관련해서 방금 전해드렸던 그 내용 관련한 겁니다. 브런슨 사령관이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닌 군사적 역량이다 라고 했는데, 한미 동맹을 토대로 우리 군의 자강력 강화가 시급해졌다라는 사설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자, 다음은 원칙 없는 사면은 국민 공감 못 얻는다. 자, 사면 관련 소식 여러분 들으셨죠? 팔 일오 특별 사면 대상자 선정을 놓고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 부부, 그리고 윤미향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등이 어, 적절하냐, 과연 적절하냐, 이게 국민의 공감을 얻을 수 있냐, 이런 내용인데요. 자녀 입시 비리, 위안부 횡령 특사 반발, 국민 통합 아닌 정치적 거래와 보훈은 안 된다라는 내용의 중앙일보 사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런 사면, 팔 일오는 광복절입니다. 국가적인 아주 아주 중요한 어, 날입니다. 국민의 공감을 얻고 국민의 통합을 이룰 수 있는 사면이 되기를 저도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다음은 동아일보 어, 사설 맞죠? <laughs> 자, 동아일보 사설 맞습니다. 동아일보 사설인데요. 동아일보 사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면, 사설은 칠십이 년 만에 주한미군 역할 전환, 대북 억지력 손상 없어야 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제이미 브란슨 주한미국 사령관의 이 내용을, 인터뷰 내용을 바탕, 브리핑 내용을 바탕으로 한 사설입니다. 그리고 배드뱅크 정책펀드 교육세 금융회사가 정부 사금고인가, 음, 정부의 개인적인 금고인가, 어, 이런 비판의 에, 쓴소리의 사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연명의료 중단 서약 삼백만 명 품위 있는 죽음을 원하는 사람들, 또 의료계 관련, 연명의료 관련된 사설입니다. 자, 조중동 사설 함께 확인해 보셨는데요. 다음은요, 한겨레 사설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다면적으로 보기 위해서 한겨레도 한번 음, 준비를 해봤는데요. 한겨레 사설은요, 전한길 난장판 자초해놓고 뒤늦게 징계 나선 국민의힘 역시나 자, 조중동과는 조금 더 센, 어, 조금은 결을 달리하는 내용들의 사설들을 여러분이 한겨레에서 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국민의힘을 질타하는 내용의 사설. 자, 역시나 주한미군 관련된 내용들. 또 세 번째는 극우 지지자의 체포영장 지지 요청한 윤, 아, 대통령실, 아마 신혜식 유튜버를 두고 하는 그런 사설인 것 같습니다. 자세히 여러분께서 보고 싶으시면, 어, 신문 지면을 통해서 또 어, 온라인 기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끝으로 가장 중요한 주인공은 끝에 나옵니다. 바로 저희 아시아투데이 오늘의 사설 준비했는데요. 자, 오늘의 아시아투데이 사설 브리핑 제목은요. 미, 미국 트럼프 라운드 선언, 새 통상 전략 절실하다는 저희 아시아투데이 사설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지난 삼십 년 자유무역 체제를 이끌어온 더블유티오 시대의 종식을 고하고 이를 대체할 새 글로벌 무역 질서를 트럼프 라운드라고 선언했습니다. 미국 통상정책을 총괄하는 제이미슨 그리어 미 무역대표부 대표는 지난 칠 일 우리가 세계 질서를 재편한 이유라는 뉴욕타임스 기고에서 더블유티오는 유명무실해졌고 더 이상 세계 질서를 유지할 수도 지속 가능하지도 않는다며 우리는 이제 트럼프 라운드를 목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리어 대표는 더블유티오 체제가 미국에 불리하게 작용해 일자리와 경제 안정을 잃었다며 중국이 최대 수혜자인 자살협정이라고까지 주장했습니다. 이로 인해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시장 접근이라는 당근과 관세라는 채찍을 활용하는 새로운 무역 질서의 토대를 마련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과거 다자간 무역 협상과는 달리 미국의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Make America Great Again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다자간 호혜주의에 바탕한 자유무역 대신 관세를 지렛대로 미국에, 미국을 위한, 미국에 의한 일방적 무역 체제를 선언한 셈입니다. 이날은 바로 미국이 한국, 일본, 유럽연합 등과 체결한 십오 퍼센트 상호관세가 발효된 날입니다. 이 때문에 그리어 대표는 미국과 이유 상호관세의 합의를 이룬 곳을 붙여 턴베리 체제라고 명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사월 이일 미국 해방의 날이라며 무역 경제 정책 재편을 선언한 후 불과 백삼십여일 만에 이 차 세계대전 이후 팔십 년간 세계 경제 질서를 규정한 브레턴 우즈 체제가 저물게 된 것입니다.
턴베리 체제가 팔십 년 브레턴 우즈 체제와 삼십 년 더블유티오를 대체하는 새로운 국제 무역 질서로 확고히 자리 잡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이제 막 시작해 미국에 미칠 경제적 파장과 충격을 분명하게 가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국제무역 질서가 다자무역에서 벗어나 당분간 양자 및 복수 국가 간 협정 중심의 흐름을 보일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일 차 트럼프 행정부 때의 대중국 관세를 그 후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이 답습했던 전례에 비춰 관세 채찍의 틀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럼프 라운드는 관세를 핵심 도구로 무역 장벽을 쌓고 미국 내 제조업을 활성화하며 무역 적자를 해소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을 포함한 세계 각국에도 새로운 통상 및 경제 틀에 대한 적응과 대응, 전략 수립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출 주도형 한국은 수출 감소, 환율 상승, 투자 및 일자리 공동화, 세수 부족 등의 만만찮은 후폭풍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수출에 대한 각종 규제 철폐와 지역 블록, 그룹 통상 강화를 통한 수출 다변화 등 다각적인 대책 마련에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아시아투데이 사설 브리핑이었습니다. 저희 방송 진행되는 동안 박경현님께서 또 이상수님께서도 많은, 음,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여러분의 응원의 댓글이 저에게 굉장한 힘이 됩니다. 자, 댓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이상수님이 아시아투데이 가장 공경, 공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언론기관임을 확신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법치와 공정과 상식이 지켜지는 나라를 어, 자칭할 의지가 있는가, 지향할, 자랑할, 지향할 의지가 있는가. 죄송합니다. <laughs> 댓글창이 잘 안 보여서 제가 조금 오독이 있습니다. 박경현님께서 또 이상수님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하셨고, 음, 전한길 강사님 관련해서도 여러분 댓글 남겨주셨고요. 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또 간혹 남겨주시는 비판과 쓴소리도 저희가 겸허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아투데이 여러분 많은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상수님 말씀하셨듯이 음, 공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아, 언론으로 더욱더 사랑받고 더 신뢰받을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아, 중순이 이제 또 어, 중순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정말 폭염 때문에 더웠던 그, 어, 날씨는 조금 한 불이 꺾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이번 한 주도 행복하고 활기찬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치를 원하시나요? 국민에게 진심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바로 아시아투데이 정치 스피치 아카데미가 함께합니다. 정치인에게 말은 곧 힘입니다. 사람을 설득하고 공감을 얻는 연설, 그 시작을 정치 스피치 아카데미와 동행하시죠. 정치 지망생, 그리고 초선 의원부터 대선 주자까지 실전 중심의 정치인 스피치 과정, 진정성을 더하는 국회의원 커뮤니케이션, 선거에서 이기는 대선 주자 과정까지 생생한 커리큘럼으로 당신의 말에 진심을 담고 영향력을 더하겠습니다. 정치를 꿈꾸는 분들, 지자체, 국회로 진출하고 싶은 분들, 그 꿈에 날개를 달아드립니다. 이제 아시아투데이 정치 스피치 아카데미와 함께하세요.